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6학년이 되는 김도경입니다.
와!
자, 일단 4.8 나누기 0.5는 9, 나머지 0.3이고 얘를
그러면은 먼저 나눌 때 소수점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?
이동해줘야 돼요.
네, 그래서 이동하면?
이동하면요 48이 됩니다. 그리고 얘도 이동하면 5가 되고요. 그러니까 48에서 5를 나누면 9 나머지 3이 됩니다.
네, 그럼 여기서 몫은 옮긴 소수점이에요?
네.
아니면 옮기기 전 소수점에 맞춰서 찍어야 돼요?
옮긴 후 소수.
네, 그럼 나머지는요?
옮기기 전이요.
네, 그럼 이제 제 식에 검산식을 써줘 보세요.
얘 곱하기 얘 더하기 얘.
네, 밑에 식을 써주세요.
9 곱하기 0.5 더하기 0.3입니다.
네, 그럼 몇이 나오는 거예요?
그러면요 4.8이요.
다시.
4.8이 나옵니다.
네.
그리고 얘는 47.97에서 1.65를 나누면 29, 답이 29가 나오고 나머지는 0.12가 나오니까 이쪽에서도 또 두 칸을 옮기면 얘는 4797이 되고 얘는 165가 됩니다. 그래서 검산식으로 하면 29 곱하기 65 더하기 0.1이니까
하면 답이
하면
다시.
네, 47.97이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
와!